그녀의 이름은 위파위니. 태국 중부 지역의 작은 마을, 평생을 평범하게 살아온 한 여인이었습니다. 46살. 그녀는 인생의 마지막 도전을 결심합니다.
하늘 끝에 닿는 노을 붉은
한 번쯤은 나를 위한 삶을 살아보자.
붉은 물결 속에 숨은 바람 기억의 조각들이 춤을 춰 내 맘 깊은 곳에서 흐르는 강물처럼 저물어가는 비 속에 내 마음도 물들어가네.
그녀는 그렇게 낯선 나라 한국으로 향했습니다. 언어도 문화도 사람도 모두 낯설었지만 그녀는 믿었습니다. 어딘가에는 나를 이해해줄 누군가가 있을 거라고. 그리고 그곳에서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. 그의 나이 49. 늦은 밤 모텔 카운터에서 피곤하지만 묵묵히 일하던 착한 남자였습니다.
창문 틈 사이로 달빛이 스며들어 내 방은 고요히 춤을 춰 숨죽인 밤에 속삭임 달빛 속으로 나를 데려가
그들의 첫 만남은 아주 짧았지만 이상하게 서로의 눈빛이 마음에 남았습니다. 그 순간 누구도 몰랐습니다. 그 만남이 인생의 반전을 만들 거라는 걸.
별빛은
결혼 후 알게 된 진실은 무거웠습니다. 남편은 과거 사업 실패로 신용불량자가 되어 있었습니다. 빚은 많았고 통장은 막혀 있었죠.
깊은 밤 달빛 속에서
위파위니는 잠시 멈춰 섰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.
숨소리마저 잠잠해져.
우리 함께 갚아요. 우리 함께 다시 시작해요.
어디로 가는지 몰라도
그녀의 말 한마디에 남편은 울컥했습니다.
발걸음은 멈추지 않아.
무너진 자존심보다 그녀의 사랑이 더 강했으니까요. 그 후로 위파위니는 매일 남편의 도시락을 쌌습니다. 태국식 반찬, 짧은 쪽지 한 장, 오늘도 힘내요. 그녀의 손끝에서 두 사람의 희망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. 남편은 하루 세 군데에서 일했습니다. 새벽엔 배달, 낮에는 공장, 밤엔 주유소, 잠은 하루에 3시간뿐이었죠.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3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. 어느 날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. 신용 회복 완료. 남편은 그 한 줄을 수없이 읽었습니다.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. 그날 밤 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저 서로를 꼭 안았습니다. 이제 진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또 한 번의 기적이 찾아왔습니다. 남편은 관공서 공무직에 합격했습니다. 정년이 보장된 안정된 직장이었죠. 이제 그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위파위니 역시 결혼이민 비자를 받았습니다. 이제 그녀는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.
나는 한국의 아내이고 이 나라의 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. 그들은 이제 다문화 가정으로서 당당히 세상을 마주합니다. 신용은 숫자로 평가되지만 인생은 사랑으로 회복된다. 이 두 사람은 그 진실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. 그녀 위파위니, 그리고 그 남자. 그들은 서로의 빚이 아니라 서로의 희망이었습니다. 그들의 인생은 이제 따뜻한 두 번째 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인생은 다시 피어날 수 있다. 위파위니 이야기에서.